네, 우리 일 학기 마지막 보드게임 동아리의 한 시간짜리 수업을 진행을 해볼게요. 네, 어, 여러분 한 학기 동안 온라인으로만 만나서 딱히 뭐 보드게임을 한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네, 선생님도 똑같은 마음이긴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빨리 어, 함께 활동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어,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어, 한번 에어하키, 어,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가 보드게임이라면은 굳이 뭐 카드게임, 머리를 쓰는 게임 이런 것도 있겠지만 오늘은 한번 육체를 움직이면서 하는 간단한 게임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해요. 그래서 에어하키 게임은 이렇게 이렇게 막 움직이고 하면서 점수를 이렇게 먹게 되면은 여기에 골인을 시키게 되면은 여기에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점수를 이렇게 일 점씩 올리는 건데 이런 식으로 에어하키 어, 오락실에도 있었고 뭐, 무르- 뭐 다른 수련관에도 이런 게 있는 걸 본 걸, 본, 어, 이런 게 있는 걸 봤을 것 같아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이번에는 구글 설문으로 이렇게 체육, 스포츠 프로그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어, 보드게임 형식으로 또는 미니게임 형식으로 이렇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생각을 한번 나눠볼 테니까 바로 과제방으로 가서 구글 설문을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.